안녕하세요. 아는 것입니다. 김성재입니다. 오늘도 종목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청담러닝부터 할 건데요. 청담러닝은 사월 이십일 날 올려드렸었네요. 추천 당시에 만 칠천 원 정도였고요. 시가총액은 천삼백억, 그 다음에 뭐 그때 당시 가격은 만 칠천이백 원, 퍼는 십육, 피비알 이, 그리고 유보율 천구백 퍼센트, 알오이는 십이 정도, 그리고 배당률은 육 점 사 퍼센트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영상 찍을 시점에 차트는 요런 모양이었고요. 그때 이제 코로나 한참 코로나로 인해서 바닥 찍은 다음에 좀 V자 반등하던 시기였습니다. 청담러닝은 이제 요런 회사인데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이만 천팔백오십 원이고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천삼백억에서 천육백칠십칠억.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보면은 뭐 영업이익률은 십이 퍼센트, 순이익률 오 퍼센트, 알오이 육 퍼센트, 부채 비율은 백십팔 퍼센트, 유보율은 천칠백 퍼센트 뭐 이렇게 무난한 것 같고요. 퍼는 삼십사 정도네요. 그리고 추천 당시에는 이만 원대에서 저항이 강해가지고 일단은 보초병이나 아니면은 청담러닝에 투자하려는 금액의 십 퍼센트만 넣었다가 나중에 매물을 뚫게 되면은 슈팅이 나올 때 좀 돈을 투자하자, 좀 그런 식으로 방송을 해드렸었고요. 청담러닝의 그 사월 이십일 당시의 추천 포인트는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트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좋을까 고민하다가 골랐던 종목이 청담러닝이었고요. 교육주 중에서 당시에 언택트 시대를 제일 대비를 잘했던 기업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수업 확대, 동남아, 중국, 해외 프랜차이즈에서 사업이 본격화됐던 시기고요. 그리고 그때 추천 당시에 배당률이 한 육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수익 기준으로 따져보면 퍼가 구 점 오였기 때문에 어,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었고, 코로나로 인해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힘들었던 시기인데 오히려 청담러닝 같은 경우는 오프 강의를 온라인으로 대체하고, 온라인으로 대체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오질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스쿨버스 운영도 안 하고 이래서 오히려 비용이 절감돼서 호재였던 그런 기업으로 기억을 하고요. 그 추천 당시에 이만 원 돌파할 때 잘 보자 하고 이제 추천해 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주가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뭐 이만 원 지지 뚫을 때마다 이렇게 잘 돌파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잘 추천드렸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주가가 팔월 이십팔일 날 이제 삼만 원을 넘었던 때도 있었는데, 사실 제가 그때 강한 매도의 유혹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좀 더 가져가자는 쪽으로 결론을 내렸고, 그 결론을 내렸던 이유는 저는 미래가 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배당을 받으면서도 충분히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미래를 예상을 하고 오늘 더 추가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청담러닝이 어떻게 될까요? 그 오 개월 전에 영상에서는 제가 올해는 작년하고 비슷하지만 내년, 내후년에 정말 크게 성장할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팔월 이십일일 날 신남양하고 청담러닝이 자기 주식을 사십칠만 오천팔백이십오 주를 서로 거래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했는데요. 비율은 청담러닝이 삼십삼 퍼센트, 앙리 에듀케이션이 육십칠 퍼센트의 비율인데요. 앙리 에듀케이션은 신남양의 자회사고요. 요 조인트 벤처는 삼 분기 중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신남양은 중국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기업이고요. 베트남에서 지금 수강생이 한 오만 정도 있다고 하는데요. 거기서 이제 매출도 찍힐 거고요. 그리고 청담러닝 같은 경우는 이 분기에 오프라인 학생들의 팔십 퍼센트가 온라인으로 수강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십구에도 유연하게 잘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청담러닝의 미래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저의 계획은 배당 받아가면서 버텨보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청담러닝 차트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 년 이평, 이 년 이평 굉장히 여기가 좀 두껍게 나와 있고요. 지금 삼만 원까지 찍었다가 주가가 좀 강하게 하락한 상태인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지금, 지금 가격에서 지지가 되든지 아니면 여기가 무너져도 저는 이만 원대 여기 지지는 충분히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원대 구간에 주가가 들어올 때 추가 매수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종목은 서흥이고요. 서흥은 사월 팔일 날 영상을 찍고 십삼일 날 올렸었습니다. 영상 찍었을 때 당시에 가격은 삼만 칠천오백 원이었고요. 코로나십구로 주가가 완전히 박살나고 그때 이제 dead cat bounce 얘기가 굉장히 심했던 시기예요. 제가 그 영상에서 이제 삼만 오천 원 정도 매수하면 좋겠다고 그랬는데 정말 죄송스럽게도 <laughs> 그 가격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 매수를 못했었고, 아마 그때 주가가 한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거기서 반등돼서 그냥 날아가 버렸고요. 다행히 제가 삼만 오천 원에 매수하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제 얘기 안 듣고 그냥 시가로 매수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서흥은 요런 회사예요. 오늘 종가 기준이죠. 육천백억 정도 되고요. 퍼는 십사, 약간의 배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인 지분이 십삼 퍼센트 정도 있네요. 그리고 재무적인 요소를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때 영업이익률 십사 퍼센트, 순이익도 십사 퍼센트, 그리고 알오이도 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 부채 비율은 백십삼 퍼센트로 양호하죠. 이 정도면. 그리고 유보율은 오천육백 퍼센트고, 그리고 이제 서흥 같은 경우는 설비 때문에도 좀 돈이 빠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런 거를 감안해 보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주 구성도 국민연금공단이 한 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고 한국투자밸류 자산운용에서 삼 점 오 퍼센트 갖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언택트주로 추천해드리기도 했지만은 제가 그 이채원 대표님 회사에 그 투자된 종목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추천드렸던 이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는 오만 이천구백 원이고요. 오늘 종가로 추천은 요 자리에서 드렸었습니다.
추천 당시의 매수 포인트는요, 코로나 이제 수혜주를 제가 막 열심히 찾다가 건강기능식품 섹터에서 골라서 추천해 드렸었고요. 서흥은 하드캡슐 있죠. 그 알약 같은 거. 그 하드캡슐 국내에서는 독점 기업이고요. 글로벌 삼 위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기계를 열두 대인가 열네 대인가 제가 어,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그 정도 운영하는 회사였는데 베트남 법인에 기계를 여덟 대를 더 추가하고 추후에 네 대를 더 설비를 늘리겠다는 이슈가 있었어요. 그리고 해외에서 그 서흥에서 제작하는 식물성 캡슐이 인기가 굉장히 좋았고요. 건강식품 매출도 꽤 안정적이었고, 그래서 설비 투자도 늘리는 상황이고, 뭐 독점 기업이고, 그 다음에 코로나 이슈 이런 것들로 인해서 추천해 드렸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 서흥은 십 년 이상 계속 성장하고 있던 기업이에요. 무척 좋은 회사죠. 그렇다면 이제 서흥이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그때 영상 찍었을 때 당시에는 추천을 드렸고, 솔직히 삼 분기 때는 좀 실적이 줄어들 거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이 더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까 추세를 보셨겠지만은 지금 좀 꺾이는 방향이긴 합니다. 지금은 또 꺾였지만 분명히 내년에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트 볼게요. 서흥 차트인데요. 그때 추천드렸을 때 당시는 여기 음봉 세 개 있는 자리에 여기서 추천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 감사하게도 우상향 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좀 한 이 주 전부터 좀 하락 추세고 지금은 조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 사실 서흥이 여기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오만 원 선 무너지면은 좀 밑으로도 충분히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기업 자체는 좋은 기업이고 지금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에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요 추세만 좀 조정받고 나서 나중에 오만 원대나 아니면 그 밑에서 지지받는 데 때 잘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나중에 지지되는 거 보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흥 차트를 봤는데요. 다음 주에 과거에 또 추천드렸던 종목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